이렇게 두뇌선이 한 가닥이 나오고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나란히 또 한 가닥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이중두뇌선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자기통찰의 이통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중두뇌선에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이중두뇌선을 가지고 있다면 사회적으로 활동력이 대단하고 성공을 하는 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 형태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 모습을 그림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우선 손바닥을 보시면 생명선이 있겠죠. 자, 이렇게 생명선이 있고요. 그 위로 두뇌선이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요. 이 두뇌선이 이렇게 두 가닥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전형적인 아주 스탠다드한 이중 두뇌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두뇌선을 컴퓨터로 좀 따져보면 이중 두뇌선은 CPU를 두 개나 가졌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사리 분별력이 좋고 조심성이라든지 판단력, 결단력, 실무적 또는 뭐 인지 능력이라든지 재능 이런 것이 굉장히 부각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리 분별력이 좋고 의지력이 기본적으로 좀 뛰어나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 이상적으로 사회활동에 있어서 능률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겠죠. 하지만 이 이중 두뇌선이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좀 나타나는데 그 몇 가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손이 양손이 있지 않습니까? 오른손과 왼손이 발달 과정을 좀 다르게 보는데요. 우선 오른손에 이중 두뇌선이다 했을 때는 좌뇌 발달이 되겠습니다. 좌뇌 발달은 언어, 분석, 논리, 수리 또는 이공계 쪽으로 잘 어울린다 볼 수 있고요. 그쪽으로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왼손에 이중 두뇌선이다 했을 때는 공간 인지 능력이라든지 창의력, 오각 발달이라고 해서 시각, 미각, 촉각, 청각, 후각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체능계 쪽으로 아주 발달이 좀 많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두뇌 발달 과정에 대해서는 제 영상을 보시면 뇌 발달 과정을 좀 손금과 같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좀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뇌 발달 과정을 좀 알고 싶다 했을 때는 인터넷 여기저기 찾아보시면 상당히 많은 자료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좀 참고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중 두뇌선에 아주 다양한 모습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몇 가지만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중 두뇌선도 마찬가지로 끝이 향하는 방향에 따라서 그 성향을 좀 많이 나타내게 되는데요. 자, 우선 보시면 새끼손가락 밑쪽 기저선을 두고요. 그리고 감정선, 이 감정선을 또 기점으로 두게 됩니다. 감정선이 이렇게 있겠죠. 이 감정선 위쪽으로 해서 이 부분이 수성구가 됩니다. 수성구는 상업, 사업, 실업, 투기, 투자, 수단, 수완 이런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으로 손바닥 끝 면적이죠. 끝과 이 감정선에 기점을 두고 중간으로 나누게 됩니다. 이 중간으로 나눴을 때 이 부분이 이화성구가 됩니다. 이 화성구는 언어, 문자, 숫자, 그러니까 논리적, 분석적, 이런 쪽으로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침착성 그런 곳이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월구는, 월구가 가진 성향은 글재주, 말재주, 손재주, 그리고 예술적, 예체능, 이런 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뇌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닥이 이렇게 수성구로 향합니다. 한 가닥이 수성구로 향했을 때는 상업, 사업, 실업, 수완이 좋고 투기, 투자 이런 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직선을 그리는 선이 또 한 가닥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화성구의 성향도 그대로 지니게 되는데요. 이화성구의 분석적이고 논리적이고 숫자 개념이 확실한 언어 구사 능력도 좋고 그러한 모습을 그대로 지녔다 볼 수 있습니다. 자, 헷갈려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두뇌선이 이렇게 한 가닥이 나오다가 지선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과 엄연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나온 분들께서는 보통 일반 분들보다 2배의 능력을 낸다라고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오신 분들께서는 두 가지의 성향을 그대로 다 가졌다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3배, 4배 이상의 능률을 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지선이 나와 계신 분과 이렇게 따로 시작부터가 다른 분들 좀 다르게 보셔야 할 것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분들이 예를 하나 들자면 증권사에서 일을 한다, 부동산에서 일을 한다, 이랬을 때는 이런 분들이 내는 능률보다 이런 두뇌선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가지신 분들보다 능률을 몇 배 이상을 낼 수 있다. 기억력도 좋고 암기력도 좋고 그리고 실행력이라든지 일처리가 굉장히 빠르다는 것이죠. 그러한 차이점을 두고 있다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이렇게 밑으로 가게 돼도 마찬가지겠죠. 이 월구의 성향을 그대로 지니게 되는데요. 월구는 글재주라든지 말재주, 손재주, 예체능 쪽으로 많이 발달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직선을 그리면서 밑으로 가고 있을 때는 예를 들어 운동선수로 봤을 때는 보통 참을성이라든지 인내심이 굉장히 좀 뛰어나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월구의 성향, 예체능 쪽으로 민첩함과 그리고 공간 인지 능력이 보통 이상의 사람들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원분들에게 이렇게 이중두뇌선을 가지신 분들에게 일을 시켜봤을 때 일반인들보다 일을 굉장히 추진력도 빠르고 해결 능력도 빠르고 빨리 끝낸다는 것이죠. 굉장히 쉬워합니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일을 하면서 다른 분들이 일을 하는 걸 좀 많이 무시하는 경향이 좀 많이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능률은 뛰어나지만 다른 사람들의 능률을 좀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건 전형적인 이중두뇌선이었고요. 이중두뇌선은 보지 않고는 잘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너무 여러 가지로 이렇게 가파르게 나올 수도 있고 중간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는지는 보지 않고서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중두뇌선에 나오는 형태는 너무 다양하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이중두뇌선이 아닌데 이중두뇌선으로 오해하는 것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건 어떤 것이냐면 이렇게 두뇌선이 한 가닥이 나오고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나란히 또 한 가닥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이중두뇌선이 아닙니다. 이 시점에 떨어진 시점에 어떠한 자신의 사고력이라든지 신경계의 이상이라든지 그런 것을 좀 나타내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두뇌선이 나란히 겹쳐져서 가고 있을 때는 큰 문제는 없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이건 아무튼 이중두뇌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중두뇌선은 이렇게 생명선 끝과 끝 중간을 나누게 됩니다. 이렇게 중간을 나눠서 여기 위에서 나오는 것들은 이중두뇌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뇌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밑으로 해서 나오는 것은 두뇌선이 아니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밑에서 나오는 것은 여행선이라든지 이렇게 밑에서 나오는 건 여행선이라든지 방종선이라든지 그런 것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이 생명선 중간부까지만 이중 두뇌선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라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